LI student 반갑습니다. 오늘은 과거 캔디 bonjour bonjour. 자, past tense가 과거예요. 설명할 테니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가다가 있으면 자, 갔다가 있는데 일반 동사 뭔지 아시죠? 일반 동사는 am, is, be동사랑 같이 쓰는 게 아니고요. 뭐 그냥 do, does로 혹은 don't, doesn't, did로 물어보거나 부정문으로 물어볼 때 사용하는 거죠. 맞나요, 여러분? 자, go의 과거 뭐죠? Went. 다 같이 buy의 과거 뭐죠? Buy의 과거 bought. 다 같이 bought.
뭐?
Wash의 과거는 washed. Meet 만나다의 과거는 뭐예요? 만나다 과거 뭐예요? 다 같이 met. 만났다가 뭐라고요? Met. 다시 샀다 bought. 만났다 met. 씻었다
Wash,
washed인데 washed 이 발음하세요. Sh 다음에는 go의 과거는 went.
man,
Sing의 과거는 노래하다는 다 같이 sang. Sang. Walk의 과거는 뭐예요?
walked,
Walked가 아니라 다 같이 walked.
walk,
그 다음에는 ed가 t 발음 나요. Next. Write의 과거가 뭐죠? Write, wrote.
wrote,
다 같이 wrote.
wrote,
자, 지금 다 같이 보고 연습 팍팍 하세요. Run. 달리다의 과거는? 달리다의 과거는 ran. 다 같이 ran.
ran,
걸었다. 나는 걸었다. I walked.
I walked,
나는 샀다. I bought. 나는 만났다. I met. 나는 달렸다. I ran. 나는 썼다. I wrote. 나는 노래했다. I sang. 나는 씻었다. I washed. 나는 갔다. I went. 오케이. 자, 그러면 read의 과거는 뭐죠?
read,
<clears throat> 스펠링은 똑같은데 소리가 달라요. 다 같이 read.
read,
쓸 때는 read, 읽을 때는 read. Catch의 과거는 다 같이 caught.
catched,
Catch의 과거는 자, bring, 가지고 오다 bring의 과거는 비슷해요.
caught, right,
다 같이 brought. Brought. GH는 묵음입니다. Brought. Come의 과거는요. 왔다. 왔다. Came. 다 같이 came. Came. Make의 과거는 뭘까요? Made. 다 같이 made.
made,
생각하다 과거는 뭘까요? 생각하다. 생각하다. Thought. 다 같이 thought. 떡이 아니라 thought. Thought. 떡이 아니라 thought. Drink의 과거는 뭘까요? <clears throat> Drank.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네.
갔다가 있으면, 자, 만약에 우리가 일기를 쓴단 말이에요. 그럼 I went 이러면 I went apple입니까?
아니요.
안 되죠. 어떤 게 나와야 될까요?
I went to the store.
네, I went to, 여러분 소리 안 들려요. The, 왜 the가 붙죠? 우리 동네에 있는 가게니까. 그리고 샀습니다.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 And
I
샀다 아이스크림을. I가 여기 있으니까 I went to the store and 샀다. Bought some ice cream 이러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단어를 봤을 때 무슨 문장이나 그 다음에 무엇을 넣어야 될지 알겠어요? 네. 자, 나는 가게로 가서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 Everybody, I went to the store and bought some ice cream.
went to the store and bought some ice cream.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wash의 과거는 washed. Meet, 만나다의 과거는 met. 자, I washed, 맞아요? In the room? 이런 거 돼요?
아니요.
말은 돼요. 근데 요 뭐가 빠졌죠? 이런 걸 찾아내셔야 돼요. 자, 방 안에서 나는 씻었다. 뭐를 씻었지? 이거 목적어가 빠진 거예요.
Body, body, body.
자, 뭐를 씻는다? 아까 I washed my 손요? Hand는 두 개니까 이렇게 hands라고 좀 예리하게 넣어주셔요. 예, 가요. Yes.
그 시험이요.
이따 얘기하죠. So, 이따 질문 받겠습니다. 다 같이 I washed my hands
I washed my hands in the room.
in the room. 난 방에서 내 손을 씻었다. 뭐라고요? I washed my hands in the room.
I washed
한 번 더. I washed my hand in the room.
my hands.
그렇죠. 대답 안 하는 친구 있네요. 그리고 또 이건 어떻게 할까요? 네가 상대방이요. You met.
Washed.
이런 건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 You met, you met her 할까?
You met
Her. 그녀를 만났다. 뒤에 또 뭐 넣을 수 있지?
her.
You met her. 땡 할까? Her brother 해도 되고 her만 해도 되잖아. You met her 해도 되고 you met her brother도 되잖아요. 이러고 끝입니까?
아니요.
어떻게 뭘 뭐 넣으면 좋을까 이럴 때? You met her 아이스크림입니까?
아니요.
아니죠. 어떤 게 들어가야 돼? You met her. You met her 사람 나왔잖아요. 여기 사람 나왔잖아요. 어? 만났다. 나는 그녀를 어디에서 몇 시에 만났다. 이런 거 넣는 거 아니야? You met her. You met her in the
Park.
coffee shop. 몇 시에 만났다 할까요?
At 5.
At 4 p.m. 어제.
자, 말 돼요?
네.
You met her in the coffee shop을 넣은 이유가 뭘까? 요거는 그냥 넣으면 돼요. 중요한 건 뭐예요? 너가
만났다.
만났다. 누구를?
그녀를.
어디서?
In the coffee shop.
언제?
At 4 p.m. Yesterday.
이렇게 어디서요? 언제요? 이런 것만 넣으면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So, you met her brother. 어디라 할까요?
In the park. Park, park.
In the park. 이렇게 하고 끝낼까요? 어떻게 할까? At 5 p.m.
5 p.m. Yesterday. Tomorrow.
Tomorrow.
Today, today, today.
아, 그러면 오늘 벌써 지난 오늘 내가 그걸 만났다 5시에 그러면 아마 지난 거겠죠, 그죠? 네, tomorrow 하면 미래니까 you will meet 이렇게 해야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똑같이 가면 말 될까 안 될까? 그러면 똑같은 today라도 이거는 과거가 되고 이거는 미래가 되는 거예요. 이해 가요? 자, sing의 과거는 뭐라고요? Sang. Walk의 과거는 walked. 자, 나는 노래를 하고 공원을 걸었다. I sang a song and 걸었다, 걸었다.
Walked.
여기서 I 빼도 돼요. 왜냐면 여기 I가 있잖아요. 그죠? 나는 노래를 했다. 그리고 walked. 자, on the park 한번 해볼까요? 말 되죠? 자, 나는 썼다. 나는 썼다. 편지를. I wrote a letter. 누구한테 쓸까요? To my grandmother. 말 돼, 안 돼? 자, 선생님이 가르쳐 준 건 I wrote죠. Wrote 하면 뒤에 뭐 붙는지 기억나요? 안 나요? 기억나죠? Wrote. 그리고 나서 나는 달렸다. 이 다음에 뭐가 들어갈까? I ran, I ran, ran. 이건 어떨까? To the playground. 돼요, 안 돼요? 나는 놀이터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이건 돼요, 안 돼요? With my dog. 그거 돼요, 안 돼요?
돼요.
그쵸? 뒤에 뭐 붙였어요, 선생님이?
With.
With my dog. 이거를 붙인 거예요. 자, 지금 전부 과거로 이렇게 하면 일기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자, 그러면 read의 과거 read인데 이건 뭘까요? He read two books. 이거 현재예요? 과거예요?
과거.
과거예요. 그죠? 왜요? He가 현재면 he에 read s 붙어야 돼요. 원래는 그죠? 이렇게 돼 있으면 과거예요. 자, 다시 네, 잠깐만요, everybody. 자, he reads. 자, she reads. 읽는다. 일 때, 한 명일 때 reads. Oh my reads. 읽다. 뭘 읽을까요? Many books or textbook. Textbook을 읽는다. 이런 말이 되겠죠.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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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노래도 있죠. I read a book, to read a book. I want to read a book. And she wants to read a book. So, came, come, come, came, caught, caught. 이런 말은요. Came은 왔다, caught는 잡혔다라는 말인데요. So, caught, she, okay, she. 자, 우리 샤넬 쌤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Caught what?
She caught him eating some chocolates.
Oh my, oh my. She caught him. 그를 잡았는데요. Eating some chocolate. 초콜릿 먹고 있는 걸 잡았대요. Oh my God. It's your chocolate, actually.
Yeah.
It's her chocolate. So she caught him eating some chocolate. Yeah. And then we have come, came, this. And 자, 보통 말할 때 나는 어디 왔어요? 혹은 엄마가 어디 왔어요? My mom 왔어요. Came to my school.
Oh.
My school. 왜요? 왜요? 뭐뭐 하려고가 to예요. To meet my teacher. 선생님을 만나려고요. 이렇게요. 읽기 쉽죠? 그냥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하고요. 뭐 이렇게 뭐뭐 하려고 할 때 to meet my teacher 이렇게요. Okay, one more time.
My mom came to my school to meet my teacher.
My mom came to my school to meet my teacher. 이렇게 여러분들도 따라해 주세요. 그래서 엄마가 왔어요. 네, 학교로 네, 선생님을 만나려고요. 엄마는 선생님을 만나려고 학교에 왔습니다. 오케이? 한 번 더.
Oh, my mom came to our school to meet my teacher.
Yes. 아, 입술이 너무 귀여워서 막 따라하게 돼요. She has lovely lips, right? So, 나는 그리고 이제 수업을 마치고 학교를 마치고 이럴 때 after class이래요. After school 해도 되고요. 또 after cooking, 요리를 하고 나서 after, after, after what?
Taking a shower.
Taking a shower. 그러고 나서 네, 뭐 했다, 뭐 했다. 자, 나는 생각한다 라고 할 때, 그죠? 나는 뭘 생각했다? I thought of, I thought of 생각했습니다. 내가 피곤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거 어떻게 할까? 나는 생각했다. 먼저요. I thought 과거니까 T-H-O-U-G-H-T. I thought that 넣어도 되고 빼도 되죠. I 피곤했어요. Was tired. 봐. 난 피곤했다 넣고요. 나는 생각했다 넣고요. 중간에 that 요거는 빼도 돼요. I thought. Okay, one more time.
I thought I was tired.
자, 여러분도 같이.
I thought I was tired.
네. 아, 여기 갑자기 몸매 상상. 뭘 몸매를 상상해. 상상을 이상하게 뜨고 그래 그냥. Oh my God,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몸매 상상으로 갔다 이거 지금. So, I thought I was tired. Okay. 나는 피곤하다고 생각했다. So, 그래서 이럴 때. 그래서 이러면 이렇게 접속사로 연결을 시켜주면 돼요. 그래서 oh, I was tired. 나는 피곤했다. Or I thought I was tired. 그래서 나는 샤워를 했습니다. 나는 샤워를 했습니다. I took a shower. After taking a shower, what do you do?
I put on a lot of lotion on my body.
I put on 바릅니다. A lot of lotion. 로션을 많이. A lot of lotion은 많은 로션이에요. 아이고, 참 네, a lot of lotion을 발라요. 어디에요? On my body. 내 body 위에 많은 로션을 바릅니다. 라고 됩니다. 오케이. 자, 지금 we are learning the past tense, alright? So, we will listen to Chanel's morning time, what she did this morning. 오늘 아침에 what she did. 그녀가 무엇을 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Just five sentence, please.
Okay, this morning I was very tired.
난 너무 피곤했고.
Yeah, because I woke up very early at 3 p.m. 3 a.m.
3 a.m. 새벽 3시.
Yes,
Woke up 일어났다 at 3 a.m. 새벽 3시에 일어났대요.
I had a nightmare.
I had 가졌대요. Nightmare 악몽을 꿨대요.
So when I woke up, I cried a lot.
When 뭐뭐 할 때 I woke up. When do you wake up 하면 넌 언제 일어나니가 되지만 when I woke up 내가 일어났을 때 I cried 나 울었대요.
My nightmare was about my cousin.
My nightmare was about my cousin. 내 악몽은 about 대하여 my cousin. 내 삼촌에 대한 cousin, 내 사촌이구나.
Mm,
삼촌은 uncle이고요. 사촌은 cousin, cousin.
mm.
사촌에 대한 꿈.
She had an accident in my dream.
She had an accident. Had an accident. 사고 accident. Had 가졌다. 그녀가 사고를 가졌대요. In my dream. 내 꿈에서요. So you were very sad.
Hmm.
아주 슬펐구나.
Yeah. Hmm.
It's true?
It's true.
아, 진짜 real, 진짜 있었던 얘기래요.
It's real.
Sorry for that. Everybody will try to write a diary like this, everyone. So we'll just keep on doing and have nice day.
Okay, that's good.
So bye bye.
Bye.